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용인 기흥구 마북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할 건데요. 다른 것보다 투룸 구조면서 역세권에 속한다는 점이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지금 내부로 들어왔는데 거실이랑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한샘 엠시스 제품이 양측으로 설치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은 보면 한쪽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위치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직사각형 구조고 가운데에 있는 메인 등을 기점으로 양옆에 무드등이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뒤편에는 보시면 이렇게 욕실이 위치하고 있어요. 욕실은 베이지랑 그레이 톤이 기본 톤으로 되어 있고, 옆에는 첫 번째 방이 나오는데 첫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 쪽에는 완강기랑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오죠? 보일러는 린나이 제품이고요. 이제 옆에는 안방이 위치하고 있어요. 안방은 정사각형 구조로 사이즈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게 독특한데요. 투룸 구조인데 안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보통 투룸 구조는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 쪽에만 놔둬져 있는데, 이런 점에서 보면은 그래도 빌라 쪽이 나름 신경 쓴 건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제 모습은 다 보셨고요. 이제 마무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용인 신축빌라는 사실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쁘다라는 느낌이 드는 집은 아니에요. 그 점을 가장 큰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번 집을 보여드린 이유는요, 용인 신축빌라에서 보기 힘든 투룸 구조이면서도 역세권이기 때문입니다. 투룸 구조이기 때문에 세대수가 적은 분한테 잘 맞고요. 특히 마북동은 2km 정도를 가면 구성역이라는 곳이 있어서 지하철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곳에 GTX라는 수도권 급행열차가 지나갈 예정이고요. 물론 도보로 가는 것은 어렵겠지만 구성역으로 가는 마을버스가 여러 대가 있기 때문에 역사 이용에 큰 무리는 없으리라 예측되고요. 주변은 아파트 단지로 조성된 곳이 많기 때문에 신축 빌라의 약점으로 지적되는 편의시설 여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변에 학교, 공공기관, 마트 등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